건강하려고 먹는 미역이 오히려 콩팥을 망가뜨립니다. 60세 넘으셨다면 제발 이 세 가지 조합은 피하십시오. 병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비밀, 오늘 전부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건강하려고 매일 미역국 드시는 분들, 지금 당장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모르는 단 하나의 조합 때문에 콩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72세 최 어르신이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건강검진 결과지를 들고 오셨는데 사구체여과율이 1년 전 75에서 갑자기 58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정말 당황하셨죠. 본인은 건강관리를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하시면서요. 매일 아침 미역국을 챙겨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영양제도 거르지 않으셨답니다. 그런데 왜 콩팥 수치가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제가 자세히 여쭤봤더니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르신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셨던 그 미역국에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정확히는 미역 자체가 아니라 미역과 함께 넣으셨던 어떤 재료들 때문이었습니다. 어르신은 그저 맛있게 드시려고 영양을 더 챙기려고 넣으셨던 것들이 오히려 독이 되어버린 거죠. 여러분, 60대 이후 신장 건강은 정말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40대 이후부터 사구체여과율은 매년 약 1씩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60대에 접어들면 젊은 사람들보다 신장 기능이 이미 20에서 30 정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30대의 평균 사구체여과율을 100점으로 봤을 때 매년 약 1점씩 감소합니다. 40대는 평균 90점, 50대는 80점, 60대는 70점 정도로 떨어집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1000명을 조사한 연구 결과를 보면 평균 사구체여과율이 60.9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60대의 절반 가까이는 이미 만성 콩팥병 3단계 진입 문턱에 서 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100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의 혈액을 분석한 최신 연구입니다. 이분들은 60대 이후부터 크레아티닌, 요산, 포도당 수치가 꾸준히 낮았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수치들이 높으면 장수하기 어렵다는 뜻이죠. 신장 건강이 바로 장수의 열쇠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신장은 기능의 70%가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거죠. 미역은 분명 좋은 식품입니다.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속 중금속과 독소를 흡착해서 밖으로 내보내주거든요. 연구 결과를 보면 미역의 알긴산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자석처럼 끌어당겨서 배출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모들이 미역국을 드시는 거고 건강식으로 알려진 거죠. 그런데 이 미역이 특정 음식들과 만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건강을 지키는 보약이 순식간에 콩팥을 공격하는 도구로 변하는 겁니다.
끈적끈적한 알긴산이 어떤 성분과 결합하면 덩어리가 되어버려서 약해진 사구체 필터를 막아버립니다. 마치 배수구에 기름 찌꺼기가 엉겨붙어서 물이 안 빠지는 것처럼요. 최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모르고 계실 수 있습니다. 내가 건강하려고 먹는 조합이 실은 내 콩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만 절대 피하셔도 여러분의 남은 콩팥 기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조합으로 드시면 이미 손상된 신장세포를 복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숫자 1 딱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미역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를 발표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콩팥은 최소한 지금보다 더 나빠지지는 않습니다. 먼저 3위부터 공개합니다. 3위는 고온에서 참기름으로 미역을 볶는 겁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미역국 끓일 때 참기름에 미역을 볶아서 시작하시잖아요. 향도 좋고 고소한 맛도 나니까요. 그런데 이게 콩팥에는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참기름의 발연점은 170도밖에 안 됩니다. 발연점이라는 건 기름이 연기를 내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하는데요. 일반 가정에서 센 불로 팬을 달구면 금방 200도를 넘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참기름을 두르고 미역을 볶으면 어떻게 될까요? 벤조피렌이라는 1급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벤조피렌이 국물에 녹아 들어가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고 신장의 필터인 사구체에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발암물질 연구에서 벤조피렌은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담배 연기나 숯불구이에도 들어있는 바로 그 성분입니다. 문제는 60대 이후에는 이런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간 기능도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몸이 알아서 처리했던 것들이 나이 들면 쌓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신장은 이런 독성 물질을 걸러내느라 24시간 혹사당하는데 매일 발암물질이 들어오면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60대 이후 약해진 콩팥은 이 염증을 감당하지 못하고 서서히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간단합니다. 미역을 절대 볶지 마세요. 물에 바로 넣고 끓이세요. 그리고 참기름의 고소한 맛을 원하신다면 불을 끄고 나서 마지막에 한 방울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발암물질 걱정 없이 참기름의 풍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2위는 파입니다. 미역국에 파 넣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파는 거의 모든 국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잖아요. 그런데 유독 미역국에만은 파를 넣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파는 유황과 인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인 성분이 미역의 칼슘과 만나면 인산칼슘이라는 결합체를 만듭니다. 이 인산칼슘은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는 딱딱한 덩어리입니다. 의학 용어로 이걸 불용성 복합체라고 부릅니다. 파의 인 성분은 100g당 약 45mg이 들어있는데 이게 미역의 칼슘 202mg과 만나면 상당량이 인산칼슘으로 변합니다. 연구에서도 파와 미역을 함께 조리했을 때 칼슘 흡수율이 단독 섭취 대비 60 이상 떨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 미역을 먹는 건데 정작 칼슘은 흡수도 안 되고 신장만 괴롭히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두 가지 악영향을 동시에 준다는 겁니다. 첫째, 미역의 귀한 칼슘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갑니다. 둘째, 이 딱딱한 덩어리가 신장을 거치면서 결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런 물질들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서 콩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럼 미역국 먹을 때 파 대신 뭘 넣어야 하냐고요? 다진 마늘을 쓰세요. 마늘은 미역과 궁합이 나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항염 효과까지 있어서 오히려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파의 아삭한 식감을 원하신다면 차라리 쪽파를 아주 조금만 고명으로 올리시거나 아예 파 없이 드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1위입니다. 가장 최악의 조합은 바로 미역국에 흰쌀밥을 말아 먹는 겁니다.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특히 60세 이후에는 더더욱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밥을 국에 말아서 먹으면 씹는 과정이 생략됩니다. 후루룩 넘어가죠. 그러면 입안에서 침과 섞이는 시간이 부족해서 탄수화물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은 채로 위장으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흰쌀밥은 급격하게 포도당으로 전환되고 혈당이 폭발적으로 치솟습니다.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혈당이 급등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신장의 미세 혈관인 사구체를 압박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사구체 경화증으로 이어져서 신장 기능이 돌이킬 수 없이 떨어집니다. 최 어르신이 바로 이 1위 조합 때문에 콩팥이 나빠지신 겁니다. 매일 아침 미역국에 흰쌀밥을 말아서 드셨거든요. 본인은 간편하고 소화도 잘 된다고 생각하셨는데 실은 그게 독이었던 거죠.
제가 이 사실을 알려드렸을 때 어르신이 하시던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이고, 내가 그동안 내 콩팥을 내 손으로 망가뜨리고 있었구나. 그럼 어떻게 드셔야 하냐고요? 첫째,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드세요. 귀리나 현미가 섞인 잡곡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둘째, 절대 국에 말지 마세요. 밥은 밥대로, 국은 국대로 따로 떠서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겁니다. 한 숟가락 드실 때마다 최소한 20번은 씹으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콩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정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여러분 주변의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매일 미역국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생명을 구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미역과 함께 먹었을 때 최고인 조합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손상된 신장세포가 복구되기 시작합니다. 3위는 식초입니다. 미역 요리할 때 식초를 활용하세요. 특히 미역, 오이, 초무침 같은 반찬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식초의 유기산 성분이 미역의 미네랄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미역에 들어있는 칼슘, 요오드 같은 성분들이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30에서 40 정도인데 식초와 함께 먹으면 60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게다가 식초는 당분 흡수 속도를 늦춰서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신장 혈관이 보호됩니다. 입맛 없는 날 시원한 미역 초무침 한 접시면 혈당도 잡고 입맛도 살릴 수 있습니다. 2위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미역국을 드실 때 식단에 고등어구이나 연어구이를 함께 곁들이세요. 왜냐하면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신장의 만성염증을 꺼주기 때문입니다. 60대 이후 콩팥은 계속해서 미세한 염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염증이 쌓이면 사구체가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그런데 오메가3는 이 염증 반응을 차단하고 혈전 생성까지 억제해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일주일에 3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만성 콩팥병 진행 속도가 40 이상 느렸습니다. 미역의 알긴산과 생선의 오메가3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리고 1위 최고의 조합은 두부입니다. 미역국에 고기 대신 두부를 넣으세요. 이게 신장 건강을 위한 황금 조합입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두부의 사포닌 성분이 미역의 요오드 균형을 맞춰줍니다.
미역만 과하게 먹으면 요오드 과잉이 될 수 있는데 두부가 이걸 중화시켜줍니다. 둘째, 두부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분해되면서 신장에 부담을 주는 노폐물을 많이 만들지만 식물성 단백질은 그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게다가 두부의 단백질은 손상된 사구체 세포를 복구하는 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고기 대신 으깬 두부를 듬뿍 넣은 미역국 한 그릇이면 신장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영양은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 어르신도 지금은 이 조합으로 매일 아침을 드십니다. 두부 미역국에 잡곡밥 그리고 미역 초무침 한 접시. 이렇게 바꾸신 지 3개월 만에 사구체여과율이 58에서 63으로 올라갔습니다. 어르신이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더 말씀드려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진통제를 드시는 분 계십니까? 약국에서 파는 게보린, 펜잘 같은 약이나 병원에서 처방받은 이부프로펜, 아스피린 같은 소염 진통제 말입니다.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미역 섭취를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진통제들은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수축시킵니다. 약이 우리 몸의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막는데 이 물질이 신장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을 먹으면 혈관이 좁아지면서 신장으로 가는 피의 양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칼륨이 많은 미역을 과하게 먹으면 고칼륨 혈증 위험이 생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소염 진통제는 신장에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유지하는 중요한 물질의 합성을 막습니다. 이게 차단되면 신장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듭니다. 특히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진통제까지 같이 먹으면 삼중 타격이 됩니다. 캐나다 연구팀이 이뇨제, 혈압약, 이부프로펜을 함께 복용한 환자들을 조사했더니 급성신장 손상 위험이 3배 이상 높았습니다. 60대 이후에는 대부분 고혈압약을 드시잖아요. 거기에 무릎 아프다고 진통제까지 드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소염 진통제를 3개월 이상 복용한 환자의 35가 비정상적인 신장 수치를 보였습니다. 통증이 있으시면 꼭 의사와 상담해서 신장에 부담 적은 진통제로 바꾸시거나 물리치료 같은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은 미역국을 하루 한 그릇 이하로 제한하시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리고 미역 전처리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른 미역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에 20분 이상 담가두세요. 이 과정에서 칼륨이 물에 빠져나갑니다. 그 물은 반드시 버리시고 건더기만 사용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칼륨 함량을 30에서 40 줄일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 전처리 과정을 절대 생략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 기상 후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드십니다. 밤사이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신장 부담을 줄이는 겁니다. 7시 30분 아침 식사로 두부 미역국 한 그릇과 잡곡밥 반 공기를 준비합니다. 이때 절대 국에 밥을 말지 않습니다. 미역국 한 숟가락, 밥 한 숟가락씩 번갈아 가면서 천천히 씹어 드십니다. 한 숟가락당 최소 20번 씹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에 미역 오이 초무침 한 접시를 곁들이면 완벽합니다. 점심 12시 일반 식사를 하시되 국물 요리는 가급적 피하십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이미 미역국으로 수분과 나트륨을 섭취했기 때문입니다. 대신 고등어구이나 연어 같은 등풀은 생선 한 토막과 채소 반찬 위주로 드십니다. 오후 3시쯤 출출하시면 사과 반쪽이나 블루베리 한 줌 정도 드시면 됩니다. 바나나, 포도, 망고는 칼륨이 너무 높으니 피하세요. 저녁 6시 가벼운 식사를 하십니다. 밥 반 공기에 두부 반찬이나 계란찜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 음식을 곁들입니다. 저녁에는 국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밤사이 소변이 농축되는 걸 막으려면 저녁 수분 섭취를 줄여야 하거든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도 최소한만 드십니다. 이렇게 하루 일과를 바꾸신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3가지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장님, 미역국은 하루 몇 그릇까지 괜찮나요? 신장 기능이 정상이신 분들은 하루 한 그릇에서 한 그릇 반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구체여과율이 60 미만으로 떨어지신 분들은 하루 한 그릇 이내로 제한하세요. 그리고 그 한 그릇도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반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국물에 나트륨이 녹아있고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오르면서 신장 혈관에 압력을 가하기 때문입니다. 미역의 영양은 챙기도에 나트륨은 줄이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미역 대신 다시마나 김은 어떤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다시마도 미역과 비슷하게 알긴산과 요오드가 풍부합니다. 다만 다시마는 미역보다 요오드 함량이 2배에서 3배 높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정상이신 분들은 괜찮지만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김은 어떨까요? 김은 요오드는 적당하지만 나트륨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조미김은 피하세요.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무조건 무조미 김을 선택하시고 그것도 하루 서너 장 이내로 드세요.
결론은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미역이 가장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미 신장이 많이 나쁜데 미역 먹어도 되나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구체여과율이 45 미만, 즉 만성 콩팥병 3단계 후반 이상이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왜냐하면 이 단계부터는 칼륨 배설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전처리를 아무리 잘해도 미역에는 여전히 칼륨이 남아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이 생기면 심장 부정맥이 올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이런 분들은 미역보다는 칼륨이 낮은 다른 채소로 영양을 채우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신장 이상 신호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짜 신호와 진짜 신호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긴다고 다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소변을 세게 볼 때나 탈수 상태일 때도 거품이 생깁니다. 진짜 위험 신호는 거품이 5분 이상 지속되고 서리처럼 표면에 쌓여 있을 때입니다. 이건 단백뇨를 의심해야 합니다. 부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서 있거나 짠 음식을 먹으면 누구나 다리가 붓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 주위가 붓고 종아리를 눌렀을 때 5초 이상 자국이 남는다면 신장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옆구리 통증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단순 요통은 자세를 바꾸면 통증이 변합니다. 하지만 신장 문제로 인한 통증은 자세와 상관없이 옆구리 깊숙한 곳, 정확히는 늑골과 척추가 만나는 부분에서 지속적인 둔통이 느껴집니다. 주먹으로 그 부위를 톡톡 쳤을 때 울리는 듯한 통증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병원에 가시면 어떤 검사를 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은 혈액검사와 소변 검사입니다. 혈액검사에서는 크레아티닌 수치를 봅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못 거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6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적어서 크레아티닌이 정상으로 나와도 실제로는 신기능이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시스타틴 C라는 검사를 추가로 합니다. 이게 더 정확합니다. 소변 검사에서는 단백뇨와 혈뇨를 확인하는데 이게 나오면 사구체에 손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초음파 검사로는 신장 크기와 모양, 결석 유무를 봅니다. 건강검진 때 이런 검사 항목들을 꼭 챙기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지금 당장 실천하실 예정이시라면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서 실천이라고 쓰신 다른 분들을 보시면 서로 응원의 말 한마디씩 나눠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같이 건강해져요. 이런 따뜻한 격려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 어르신 기억하시죠? 사구체여과율이 58로 떨어져서 걱정하시던 그 어르신 말입니다. 지금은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3개월 만에 수치가 63으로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늘 피곤하시던 몸도 한결 가벼워지셨답니다. 아침마다 느끼시던 눈 주위 부종도 사라졌고요. 얼마 전에는 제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그동안 얼마나 무지했는지 몰랐어요. 이제는 미역국 끓일 때마다 오늘 배운 거 떠올리면서 조심조심 만들어요. 우리 손주들한테도 다 가르쳐줬답니다. 어르신의 밝아진 얼굴을 보니 제 마음도 정말 기뻤습니다. 오늘 내용 딱 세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미역국에 파 넣지 마시고 흰쌀밥 말아 먹지 마세요. 고온 참기름 볶음도 피하세요. 둘째, 미역은 두부, 등푸른 생선, 식초와 함께 드시면 신장세포가 회복됩니다. 셋째, 소염진통제 드시는 분들과 사구체여과율 45 미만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여러분, 60대 이후의 건강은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어렵지 않으시죠? 파만 빼고 밥만 말지 않고 두부만 넣으면 됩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콩팥을 지키고 투석 없는 건강한 노년을 선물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신장은 한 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